인공지능이 음악업계를 5년 내 멸망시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고개가 끄덕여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이 음악업계를 어떻게 멸망시킨다는 것인지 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놀라운 테크 이야기.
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몇 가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벌써 9년 전쯤인 2016년으로 넘어갑니다. Daddy's Car라는 신곡이 등장합니다. 우리말로 아빠차라는 곡이죠. 비틀즈풍의 곡입니다. 상당한 인기를 끌었고요. 이 곡의 유튜브 조회수는 수백만 건에 달합니다. 이 곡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이유는 이 곡이 소니 과학연구소의 Flow Machines라는 인공지능이 작곡한 곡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곡 자체가 큰 인기를 끈 것은 아니었지만 인공지능이 이렇게 완성도 높은 곡을 작곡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기에 당시에 충격으로 다가왔었습니다. 이후로도 인공지능의 작곡 능력은 엄청난 속도로 개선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인공지능을 작곡에 활용하는 게 대세가 되었습니다. 권위 있는 음악 산업기관인 겜마와 세삭이 전 세계 1만 5천 명의 작곡가와 음원 퍼블리셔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에 따르면 전체 작곡가 3명 중 1명은 인공지능을 작곡에 활용하고 있고, 특히 트렌드를 주도하는 35세 미만의 젊은 작곡가들은 과반 이상인 51%가 인공지능을 작곡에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말이죠. 인공지능이 작곡을 넘어서 새로 만들어진 곡이 성공할지 말지 예측하는 것도 잘 해낸다는 겁니다. 코넬대에서 연구 개발한 인공지능 모델에 1만 8천 개의 노래를 학습시킨 결과 어떤 새로운 곡이 빌보드 차트에서 성공을 거둘지 말지를 무려 85% 정확도로 예측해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인간 음악 프로듀서의 경험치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규모의 빅데이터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최신 음악 경향과 트렌드를 어떠한 인간 음악 프로듀서보다도 빠르게 읽어냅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특정 음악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의 기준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대중들이요, 파악하는 이런 부분이야말로 인공지능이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되는 지점이거든요. 인공지능이 스스로 곡을 만들어보고 그것이 뜰지 말지도 정확히 진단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작업 과정이 개별적으로는 불과 몇 초 만에 이루어집니다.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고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인간처럼 기존 틀을 깨버리는 창조성은 없지 않냐, 한계가 있지 않겠느냐는 건데요. 이건 음악뿐만이 아니라 전체 예술을 포괄하는 일반적인 질문이라 약간 범위를 넓혀서 피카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창조적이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죠. 그런데 그 피카소조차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격언을 너무 잘 실천한 예술가입니다. 저명한 서양 미술사 석학이자 도쿄대학 명예교수인 다카시나 슈지는 피카소 표절의 논리라는 저서에서 말하기를 피카소의 작품들에서 소위 모방이라고 할 수 있는 요소들이 눈에 띄게 많이 발견되고 심지어 그것이 가장 중요한 작품들에서 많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창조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모방과 연관이 깊은지 생각해보게 되는 대목이죠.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것들을 모방해서 얼마나 잘 조합해내느냐의 문제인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창조성 또한 인공지능의 강점이 10분 발휘되는 분야입니다. 빅데이터라는 무진장의 재료 속에서 명곡을 엮어내는 일을 불과 몇 초 만에라도 해낼 수 있는 게 인공지능이니까요. 인공지능의 대두가 음악계를 앞으로 어떻게 바꿔놓을지 두고 볼 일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 부탁드립니다.